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는 시방 위험한 짐승이다. 비유적 표현이죠. 자기를 위험한 짐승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는 늑대야 뭐 이런 게 아니고 밑에 나의 손이 닿으면 너는 미지의 까마득한 어둠이 된다. 보세요. 내가 왜 위험한 짐승인지를 말하는 거예요. 나가 있고요. 여기 너가 있어요. 내가 너한테 뭐를 뻗습니까? 손을 뻗어요. 손을 뻗는 행위는 뭐냐면 마술을 뻗는 게 아니고 너를 인식, 감각. 조금 더 갈까요? 어차피 연계 작품이니까 탐색. 이런 의미예요. 진짜 손을 뻗는다는 게 아니라 내가 너를 뭐 하려고 하면 알아가려고 하면. 근데 이미 나는 어떤 존재예요? 위험한 짐승이잖아. 난 위험한 존재예요. 그러니까 내가 손을 뻗어서 너를 탐색하는 순간 너는 어떻게 되느냐? 미지의 까마득한 어둠이 된다. 이렇게 됩니다. 내가 손을 뻗잖아요. 탐색을 했어. 그럼 결과가 뭐냐? 까마득한 어둠이 되는 거야. 내가 이렇게. 어둠 앞에 뭐라고 돼 있는지 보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구절인데 미지라고 돼 있죠. 지가 무슨 지자예요? 알지자예요. 미는 아닐 미자잖아. 그럼 미지가 뭐야? 알 수 없는. 그럼 알 수 없는 어둠이라는 얘기는 돼. 알 수 없는 상태가 돼. 되니? 이 얘기가 뭘까? 봐봐. 내가 그냥 네가 이제 너라는 대상이 있어. 너라는 대상을 그냥 두면 너를 알 수 있어 없어? 없잖아. 그래 알고 싶어서 뭐를 뻗는 거야. 손을 뻗는 거라고. 근데 너를 알고 싶어서 손을 뻗으면 너는 동시에 뭐가 돼버려? 어둠이 돼버리지. 이 얘기는 절대 너를 뭐 할 수 없다? 알 수 없다. 이게 그 의미인 거예요. 즉 너를 탐색한 시도를 하는 순간 나는 너를 모르는, 뭐 알 수가 없어진다. 그러니까 내가 너를 알고 싶어하는 게 성공한다, 실패한다? 실패한다. 너를 미지의 까마득한 어둠으로 만들어버렸으니 나는 어떤 존재야? 위험한 짐승이라는 거지. 됐지? 그래서 이 위험한 짐승이 뭐냐면 대상의 본질을 인식할 수 없는 나의 한계를 표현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돼? 그럼 생각해보세요. 봐봐. 야, 그러면 내가 너를 결국은 파악하지 못한다는 거잖아. 그러면 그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태도는 두 가지밖에 없어. 자, 어쨌든 이거 되게 좌절된 거지. 그럼 좌절됐으면 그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태도는 둘 중에 하나다. 뭐 아니면 뭘까? 자, 좌절했어. 내가 원하는 게 실패했어. 그럼 보통 사람들은 뭘 해? 되줘야지. 절망해야 될 거 아니야? 절망하든지 아니면 또다시 뭐 하든지 시도하든지. 물어볼게. 시도야 절망이야? 시도야. 그치? 이거 시도다. 봐봐. 존재의 흔들리는 가지 끝에서, 존재의 흔들리는 가지 끝에서 너는 이름도 없이 피었다 진다. 너는 이름도 없이 피었다 진다는 거야. 어둠의 상태. 이거잖아. 음, 존재의 흔들리는 가지 끝은 너의 상태지. 너의 그 존재 불완전성이라고 하는 상태에서 너는 이름도 없이 피었다 진다는 건 너는 알 수 없는 존재가 된다. 이 얘기거든. 일 년을 이어내서 다시 한번 반복한 거야. 그리, 아니, 그리고요. 생각해보세요. 아니, 우리가 대상을 파악한다는 게 사실 말이 돼요? 우리가 대상의 본질을 파악할 수 있어요? 쉽게? 파악 못해요. 그 얘기예요. 그 얘기. 아니, 어떤 사람이 어떤 존재를 쉽게 파악할 수 있다는 게 말이 돼요? 몰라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원래 대상의 존재의 본질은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거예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눈시울에 젖어드는 이 무명의 어둠. 무명의 어둠이 뭡니까? 이거잖아요. 미지의 어둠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앞에 눈시울은 뭐겠어? 눈물이지. 왜 눈물을 흘려? 내가 너를 알고 싶었는데 뭐 했으니까? 실패했으니까. 그래서 나는 뭐를 흘리냐면 알 수 없었어? 실패했어. 그래서 뭐를 흘려? 눈물을 흘리는 거야. 이렇게. 자, 눈물 흘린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생각해보자. 눈물 흘린다는 건 첫 번째, 일단 실패했으니까 안타깝겠지. 그치? 그 다음, 이걸로 끝나면 안 돼. 하나 더 있어. 야, 만약에 정말로 내가 포기해. 더 이상 알고 싶지 않아요. 그럼 눈물 흘릴 필요 있어 없어? 없지. 하나도 안 아깝지. 근데 우리가 눈물 흘린다는 거야? 너무 안타깝다는 거지. 그럼 너무 안타깝다는 얘기는 뭐 하고 싶었다는 얘기야? 알고 싶었다는 거지. 눈물 흘린다는 건 좌절에서 오는 슬픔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알고 싶은 마음도 있다. 이렇게 가는 거야. 동의? 헤어지자고 했어. 그랬더니 응, 안녕, 쿨해. 아, 안 울어. 그럼 안 슬픈, 그러면 더 이상 얘랑 더 뭐 하고 싶은 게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근데 내가 그 앞에서 펑펑 울어. 그럼 그 얘기는 이별하고 싶지 않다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거지. 그다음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느냐. 이 무명의 어둠에 추억의 한 접시 불을 밝히고, 그래서 불을 밝히는 거예요. 불을 왜 밝혀? 어둠을 뭐 하려고? 밝히려고. 그럼 어둠을 밝힌다는 게 뭐야? 파악하고 싶다. 그래서 불을 밝히는 행위가 뭐다? 재파악 시도. 이렇게 하는 거야.
나는 한밤 내온다. 왜 한밤 내온다? 밤새 뭐 하고 싶으니까? 알고 싶으니까. 간절한 소망. 나의 울음은 차츰하니 밤 돌개 바람이 되어. 자, 나의 울음이 뭐가 됐다고요? 돌개 바람이 됐다. 돌풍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커졌다는 거예요? 작아졌다는 거예요? 커졌다는 거죠. 그럼 나의 눈물이 커졌다는 건 슬픔이 커졌다는 얘기일까? 아니면 존재를 파악하고 싶은 마음이 커졌다는 얘기일까? 파악하고 싶은 마음이 커졌다는 거지. 그 노력의 심화예요. 그래서 탑을 흔드는 겁니다. 그 탑을 흔드는 게 뭐야? 대상을 흔드는 거예요. 대상을 흔들다가 결국 어디까지 스며? 돌속까지 스며. 그럼 돌속까지 스몄다는 건 어디까지 들어갔다는 거야? 내면으로 들어갔다는 거지. 좀 더 대상의 본질에 가까이 근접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된다? 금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겠죠? 마무리 점점점 점점점 뭐냐? 시간의 경과. 그리고 내가 내린 결론. 얼굴을 가린 나의 신부여. 자, 얼굴을 가린 나의 신부가 너야. 왜 얼굴을 가린 나의 신부야? 아직 파악하지 못했으니까. 근데 노력해서 결국 어디까지 들어갔어? 금까지 됐잖아. 맞지? 금까지 된 걸 놓고 점점점 시간의 경과 그리고 내린 결론. 얼굴은 가의, 나의 신부여. 그럼 이거 뭐야? 도치야. 얼굴을 가린 나의 신부여. 이제 내 눈물은 바람이 돼서 너에게 스며서 금이 될 거야 라고 표현한 거야. 요렇게 읽어줘야 돼. 이해됐지? 됐어? 오케이. 여기까지. 어, 화요일 날 그 뒤에 작품 할 테니까 해오시고, 그다음 제비가 마무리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합시다. 네, 고생했어요.